보조 배터리를 십만 원에 샀다고?
응. 초고속.
얼마나 빠른데?
존나 빨라. 초고속 보조 배터리.
와, 몇 암페어인데?
삼만.
애중지한다, 애중지해.
요즘 겨울이라 가지고 나는 옷 안 입어도 얘는 옷. <laughs>
자, 오늘은 화요일 밤이고요. 어, 오전 운동하고 오후 운동하고 집에 와서 좀 쉬었습니다. 오늘은 팔민이랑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오늘 지코바 일 인 일 당 먹고.
음, 너 휴대폰.
뭐, <laughs> 너 한번 봤는데?
<laughs> 팔민이는 친구 잘 둬가지고 선물을 또 받아갑니다.
그치 그치 그치. 내가 가가지고 내가 설명, 설명해줄게.
니, 어. 설명 좀 해줘봐라.
어. 일단 한정판 lululemon 바지.
어, lululemon 바지. 음, 어,
나 집에 이제 이사했잖아. 이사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를 솔직히 막 쓰진 않아.
어, 어, 어.
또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어, 에어프라이기 새거 대용량.
아이템이지, 그치? 근데 이거 내가 한마디만 할게. 내 대장님한테 안 물어보고 주는 거지.
아니 그러면 이거 편집이가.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음.
내, 이제 내 혼자 사는 집이 아니잖아. 내 자취방이 아니고 이제 나도 동반자가 있기 때문에 동반자가 자기가 없을 때 놀러 와도 되는 사람 팔민이를 딱 허락을 해줬거든. 니를, 니를 허락을 해줬다.
아, 아, 감사합니다 대장님.
어, 사실 허락은 안 받았지만 그냥 니한테 내가 선물로.
아, 좋아, 고맙다, 고맙다.
고맙지?
어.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뭐하냐, 이 카메라를 제가 바꿨지 않습니까? 지금 들고 있는 카메라는 아닙니다. 오즈모 액션 파이브를 샀습니다. 고프로를 팔고 그걸 사야 되는데 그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너무 갖고 싶은 나머지 팔지도 않고 새 걸 먼저 사버렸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 당근을 오늘 여덟 시 약속을 잡았는데 팔민이가 저 대신 당근을 대리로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이신 것 같은데 왠지. 어, 회전문 앞에 있대. 회전문 저기. 자, 지금 팔민이가 저 대신 당근을 하고 있는데 <laughs> 과연 바꿔 먹진 않을까 좀 걱정이긴 한데 물건에 하자는 없습니다. 녹화도 잘 될 건데 에스디카드는 제가 빼놔가지고 지금 안 되긴 할 겁니다. 지금 뭔가 물건 확인 중인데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하고 있네 아직. 음, 계좌번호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어떤데? <laughs> 왜 왜? 하자 있었어?
아니 하자 없었어. 아니 에스디카드가 있는데 확인한다고.
어 어.
다이빙 하냐고 물어보길래 뭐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 개인 채널 운영합니다.
어, 그래서
<laughs>
그래 잘 팔렸나?
어, 삼십오만 원 받았어.
돈 받았나? 왜? 죽고 싶나?
<laughs> 아니 아니.
아 진짜가 사십만 원 받았나?
알았어.
자, 어,
저 사람이 사는지 오빠가 사는지 모르겠는데 오빠가 조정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
어, 아, 아, 니도 아바타고 저 사람도 아바타야?
어, <laughs> 저 사람 아바타인 것 같아.
<laughs> 삼십구만 원 보내라. 만 원 뽀지 줄게.
아 됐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 사십만 원 보내라.
어, 재밌다. 야, 오늘, 야, 오랜만에 긴장했다.
아, 나도 긴장되더라.
아니.
혹시 내, 니한테 전화했거든.
아,
혹시 계속 뭔가 추궁당하고 있길래.
아 그러니까 아니, 계속 물어보길래.
아, 씨, 어. 아, 뭐 문제 있나? 내가.
아니 나는 또 혹시나 이게 당근하는 사람이랑
어. 어.
네, 네, 네.
네. 뭐라, 뭐라고?
아가씨 많다.
<laughs> 보자.
아가씨 많다는데.
밥 먹자. 뭐 먹을까? 둘이 또 이야기를 지금 한번 해보자. 오늘 유튜브의 컨텐츠는 바로 창민이와 저의 뭐, 뭐 하고 <laughs> 야, 뭐 하고 팔민아.
수영할래?
아, 진짜. 요즘에 팔민이가 수영에 빠져가지고 아까 돋보기 보니까 수영밖에 안 되더라고요.
야, 근데 이래 봤는데 갑자기 독감 떴는데 그러니까 잠시만.
갑자기 막 비키니 뜨고 이런 거야. 야, 야 긴장해리. 응.
어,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어, 안 뜨죠, 안 뜨죠, 안 뜨죠.
이야, 대단한데.
나는 다른 여자 안 봐.
아, 간대.
아, 아, 아니, 깔끔하네. 그래서 뭐, 뭐, 뭐 먹을래?
뭐, 뭐 먹고? 일단 우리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좀 해야 될까, 이거.
어.
우리 집에서 닭가슴살 <laughs> 먹을래?
아니?
어, 어, 이렇게 우리 동네에서 맛있는 거는 일단 태국 음식점 맛있는 거 하나 있어.
탄수화물이잖아, 태국.
그렇지.
어, 야, 뭔데?
우리 동네 핫플. 어, 회사원들 앉아서 술 먹는데 여기는 똑똑한 회사원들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데 못 가.
어. 어. <laughs> 그럼 니는 니랑 내랑 못 가, 그냥. 니랑 내랑 그냥 야외 테이블 하나만 깔아주시면 안 될까요?
어, 아니, 여기는 회사원들이 진짜 많거든, 이 동네가. 어, 아니면 우리 쌀국수 먹자. 미분당 맛있어.
아, 아 미분당 맛있지.
니 가봤나?
아니, 가보자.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가봤나?
유명하잖아.
미분당 가보자. 카메라 좀 들기 부끄럽다. 야. 이게 그래도 네가 있으니까 내가 들고 다닌디.
정신 안 차려?
혼자 있으면 카메라 안 된대. 사람 너무 많다. 잠시만 못 들고 다니.
아, 야, 정신 차려. 들어라.
이렇게.
아, 들어라.
<laughs> 어, 안 되겠다.
들어라.
나 자신이 없다.
삼십만 유튜버 빨리 들어라.
니는 니는 사람 많은데 잘 들고 다니더라.
왜냐면 이 학원들은 무서움이 없어요.
어.
<laughs>
어던데 핫하지?
야, 일산에 있다가 보니까 사람 냄새나고 좋다.
어. 야, 니 일산으로 이사했잖아.
어, 어제 어제 첫날 밤 뭐 어디?
언제 이사했는데? 아, 원래 팔민이가 누나랑 이제 같이 살았거든요. 신당, 신당에 살았는데, 그래서 출근을 압구정 로데오 도산공원으로 출근을 하다가 그저께부터 직장이 옮겨지면서 일산에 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산 사람이라 가지고 이제 어, 좋지.
근데 좋다. 어, 사람 냄새.
압구정 로데오 있을 때는 내랑 안 놀아주더만 일산 가니까 가자마자 다음날에 바로 우리 집 와갖고 놀고 있네. 그래도 좋네, 우리 대구에서. 어, 야, 여튼 위쪽으로 올라왔다 이거.
어.
니 조금만 더 하면 북한으로 가겠지. 쌀국수 먹고 집에 가서 닭가슴살 하나 먹자고.
어, 마포닭 한 마리?
오, 근데 이거 맛있어.
아, 어.
여기 곽튜브도 왔다 갔어. 일본 사람이랑 왔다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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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니까.
아, 여기 갈래? 국밥 먹.
아니 아니, 돼지국밥 안 먹고 싶다. 너무 너무 탄수화물 나트륨이야. 쌀국수도 그런가?
돼지국밥은 건강식이랬어.
누가?
유튜브에. 물론 그 건강식이래.
<laughs> 니가 그런가 아이가? 아, 우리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다. 우리 니 네 시 왔잖아. 아, 네 시간이나 됐네. 밥 시간 됐네.
몇 시간 밥 시간 됐지.
어, 니 먹을래? 니 먹고 싶은 거 먹어라.
힘줄, 힘줄 하나 먹고 양지 이거 두 개만 먹자.
나는 그냥 양지 먹을래. 어.
힘줄 쌀국수.
밥 먹는데 이야기를 못해서 답답하네. 아, 우리 밥 몇 분 컷 했는데.
한 오 분 만에 먹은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아까 전에 저 사장님이 면 더 줄까요?
음. 아.
이렇게.
<laughs> 커피 한잔 할까? 니 혹시 프리츠 커피라고 하나?
프렌치 커피?
어.
들어봤는데? 유명한 거.
어? 프리츠 커피를 몰라?
어.
어.
데이트 코스 같은 건데?
여기? 여기 핫한 데야. 어떡할래? 가지 말래?
가자. 저 야외 앉을까?
그러자. 니 뭐 먹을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앉아있으라. 빵 먹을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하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데 지갑?
개춘스러운데?
어? 생일 선물 받았는데?
누구한테?
잘 얘기해래. 어떤데?
잠시만, 안에 열어보니까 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디테일이 생각보다 살아, <laughs> 디테일이 살아있네.
아니, 살아있는 괜찮나?
어, 괜찮은데? 가지고 싶다.
응, 됐다 그럼.
아, 휴.
지인이가 사왔다.
아.
<laughs> 선물 받았습니다. 어, 이쁜데? 나 이거 갖고 싶었거든. 원래 나 체인 있는 거 있잖아.
아니, 니 그것도 최근에 프라다 쓰고 있었잖아.
그것도 받았어. 선물 받은 거 열심히 써야지. 나는 새거 못 참는다. 새거 무조건 뜯어야 된다 나는.
그건 인정.
어, 제가 요즘에 옷이랑 이제 신발 이런 것들을 좀 선물을 많이 받았는데, 어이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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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만 디카페인인데?
어, 니 커피 안 먹었다며?
어.
그래서 일부러 그걸로 했는데.
아, 그래? 섬세한데?
멋있지?
어.
나는 다 생각이 있다.
아까 전에 방금 가기 전에 어, 빵 먹을래?
어.
하면서 했잖아.
어, 아니 근데 니가 어 그래?
그래서 내가 어 그래? 이렇게 했는데 어 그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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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됐다 됐다 아니야 그래서 들어 아, 들어 들어 빵 옆에 있는 거야.
그럼 사온나? 아, 사온나? 아, 진짜 사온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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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laughs> 빵 가져갈래 했거든. <laughs> 너네 거 가져갈 뻔했다.
어. 안 먹는다는 줄 알았지?
여기 뭐가 유명한 거야?
커피가 이 원두를 직접 외국에서 가져와서 직접 로스팅해서 이제 판다 하더라고.
음, 어쩐지 좀 맛있네. 재밌다. 자주 놀러 와야겠다. 오토바이만 좀만 더 빨랐으면 더 자주 올 것 같아.
오늘 원래 지상이 체육관 갈라 가자. 너는 풀 수업 이렇게 해가지고 지상이 체육관 가볼래? 차 타고?
지금? 갈래? 가자.
지상 전화해볼게. 수업, 어, 몇 시까지 수업 있어? 그래? 가도 돼? 알겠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혹시 우리 누구 쫓아오나? <laughs> 뭐 한 자리 십 분 이상 뭐 있노?
응. 어, 얼마 만에 나왔나 보자. 카페 와가지고 여덟 시 삼십이 분에 계산을 했어.
막 이 분 정도 뒤에 나왔다 치고.
근데 지금 여덟 시 삼십구 분이야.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페에서 오 분을 안 있었다.
위치 추적 당하니까 빨리빨리 움직이자.
카페 먹고 갑자기 나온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헬스장을 갈까 고민을 하다가 아는 동생이 또 합정에서 피티샵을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놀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지상이도 또 우리 아이가 아이가 대구 아이가 맞지?
아이가 아이가 대구 아이가 출신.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시죠. Let's go. 밥 칠 분 컷, 커피 이 분 컷. 구 분이면 밥이랑 커피가 다 된 거야.
뭐 밥집에 한 시간? 밥집에 한 시간이면 우리 스타일로 보면 밥 여섯 끼 커피 여섯 잔이다.
근데 솔직히 한 자리에 한 시간 이상 앉아있는 거는 고문이야.
남자 둘이서 한 시간 이상 앉아있는 곳 술집, 피씨방 말고 없습니다.
음. 솔직히 그거 한 시간 이상 잘 앉아 있었으면 내가 공부를 잘했겠지, 그죠?
맞지?
남자가 아니고 그 니랑 내다, 니랑 내.
어. 응. 엉덩이가 가벼워가지고, 아, 예전에 피아노 학원 이런 거 다닐 때도 엉덩이가 가벼워가지고 건반 하나 치고 동그라미 체크하고 그러잖아.
어, 어, 응, 아, 어,
난 체크 다 하다가 바로 걸려가가지고.
어. 나는 내, 내 말했지, 내 피아노 사 년 다녔거든.
응.
피아노 사 년 동안 한 곡만 쳤다.
니 원채미가.
<laughs> 원재미가 쌤이 뭐 알려줘, 배워. 그 쌤 나가잖아.
응.
그럼 그냥 혼자 치시는 거 치고. 그때 당시 휴대폰이 있었나 뭐가 있었나. 그 피아노 학원 벽에 낙서 가득하거든.
어.
나도 낙서하면서 아 언제 그때
이 노래 군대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그치. 나는 일병 때
딱 내 저녁 했을 때네. 가을하면 이 노래가 난 제일 생각난다. 어떤데 이런 사랑 해봤나 별미라?
하고 있지, 이런 사람.
하고 있나? <laughs> 니 무슨 사랑인 줄 아나?
아, 아, 널 사랑하지 않아.
<laughs> 야, 니 그럼 되나?
<laughs>
없어. 내가 대구 갔다 왔잖아.
어.
니 이럴 줄 알았나? 니가 서울에서.
서울에서?
어.
나는 이럴 줄 몰랐는데 니도 이럴 줄 몰랐겠지.
그니까 나도 몰랐다.
제가 아까 전에 어, 모띠 방금 집에서 제가 극한 투어를 봤는데 박명수 <laughs> 코미디언님이 어, 이제 아모띠 영상을 보고 있는 거야.
응. 응.
우리가 무한도전으로 박명수 코미디언님을 계속 봤지. 이게 입장이 바뀌니까.
신기하더라 나도. 나는 뭐가 더 신기하냐면 극한 투어나 생존왕 갔잖아. 근데 거기서 성훈이 형, 동현이 형님, 승기 형님.
음.
일단 형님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는 것도 진짜 나는 좀 신기해. 또 태환이 형, 우리 솔직히 박태환 마린보이 얼마나 그 레전드였노. 임민눈이, 정대세, 어? 그 어떻게 실제로 보겠어, 그지? 같이 티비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신기하다. 다시 이런 일이 또 있을지는 몰라. 뭐 없을 수도 있지. 나는 촬영할 때 아 이거 꿈 같더라.
갑자기 재영아 학교 가야지.
어. 어. <laughs> 군대에서 총기상, 총기상.
<laughs> 재영아, 재영아. 아, 존나 끔찍하다.
우리가 같이 대구에서 크로스핏 코치를 했잖아.
응.
서울에 이제 올라와가지고 나는 결혼을 했고 니도 이제 곧 결혼을 준비 중이고 하는데 니도 서울 살 거 아니야.
살아야지.
나는 내가 평생 대구 살 줄 알았는데 경... 응.
근데 대구 가면 좀 마음 편안하긴 해.
나도 대구를 가면 마음은 편안해져. 근데 빨리 서울을 오고 싶어 나는. 서울 오고 나서 일 년까지는 내가 말했잖아. 나 무조건 대구 내려가서 대구에서 박스 살릴 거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삼 년 있으니까 일단은 무조건 버티자지.
맞지?
어떻게든 서울에서 버텨보자 이 생각이 큰 것 같다.
잘 버텼어.
얼마나 이 신기한 일이고 내가 서울에서 결혼하고 산다는 게. 또 이제 또 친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스무 살 때부터 또 친한 뭐 대성이, 민우, 훈타리, 팔민이 이렇게 이제 다섯 명이서 자주 놀았는데 재작년에 개모임 했었나 맞지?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이제 같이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숙소 잡고 같이 이제 놀 건데 그 중에 네 명이 훈타리 빼고는 다 위에 올라와 있잖아, 그죠?
맞지?
난 어, 나 킨텍스 좋아하거든. 어, 킨텍스에서 좋은 일 많이 있었단 말이야.
응.
일산 좀 좋아해.
아, 그러면 자주 오면 되겠다.
어, 자주 갈게. 쇼미더바디 일 등, 킨텍스에서 피지컬 일 등.
예전에 크로스핏 할 때 킨텍스에서 뭐 했잖아.
어, 일 등.
그때도 일, 이 등 했나? 아, 킨텍스는 무조건 일 등이네.
일 등이지 킨텍스. 바이러스 그 걸렸을 때 있지?
음.
그 병원 입원한 데 어딘지 알아?
일산, 일산차병원.
일산 백병원이다.
백병원.
일산이 날 살렸다.
그렇지.
일산이 지금의 나를 있게 만들었어!
맞지.
일산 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
여기는 합정에 있는 지금 어웨이크. 아, 대표님 맞네. 대표님 맞아. 어? 자, 이거 선물 헬스 트레이너한테도 필수인 아모띠 코드, 아모띠 쿠폰, 아모띠 쿠폰 많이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퍼센트 할인.
합정 디짐 어웨이크.
아니, 아니, 그러면 여기 아모띠 코드 있느니?
아모띠 코드는 어 일단 일단 나와보세요.
뭔데?
<laughs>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팔 운동 좀 하고 테라스에 앉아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그 그때 당시에는 밥 있었거든. 그 밥하고 밥 피고 밥 먹고. 합정동 최고의 피티샵 짐 어웨이크에서 <laughs> 토킹 두 시간 조지고 이제 나왔습니다.
No no 서울 최고의 피티샵.
가위.
가이.
가이. 가이.
아, 지상이 제일 먼저 지상에서 사야 되는 거야 이거?
되면 가위바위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보.
기다려봐, 기다려봐.
돈 많이 버는 애한테 좀 꼬라먹자 제발. 돈 많이 버는 친구한테 꼬라먹어보자.
갈게요.
짐 어웨이크.
가위보.
어웨이크. 예, 역시 돈 많은 애들 고집을 낸다니까.
<laughs>
간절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월 일억 버는 사람이 내야지.
아, 지상이 집 아니고 저기.
메세나폴리스.
어.
진짜인 줄 아는 거 아이가, 사람들.
야, 이거 맞나? 지상아.
<laughs>
아니, 옛날에 이런 거 그 술집에서 한 이십만 원 주고 마셨잖아. 한 다섯 명 돈 모아가지고.
그치, 맞지.
우리 우리 이만 원씩 이만 원씩 모아가지고.
사만 원. 그치, 고생했다.
건배.
위하여.
야야 야야.
네.
원샷.
원샷 가능? 오! 오 간다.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원샷.
아, 이거 어떻게 해. 밥 먹어먹고 털어 나오는데. 와, 이걸 해?
와 이걸?
와, 얘는 진짜 남자다. 내 친구 맞다. 와, 니 이거 어떻게 해?
와 근데 남자다. 나
오백은 빡세. 이거는 해, 근데.
와, 나는 진짜 아픈데. 야, 이거 아픈데.
니 정신력이, 니 씨발 이래가 피지컬 백 일 등 왜 했냐? 어?
그러면 운이 좋았던 것 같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어.
아, 집에 가!
나 일상을 할 때 항상 이 노래 들었거든. 나 피지컬 백 하러 갈 때마다 이 노래 들으면서 갔어. 이 노래 무한 반복하면서 갔다. 첫날 미션이 달리기였잖아. 달리기 미션에서 잘했잖아.
응.
다음 갈 때 이 노래 들었어. 근데 또 잘 됐다. 그리고 나서 결승전 할 때까지 이 노래 계속 들었어. 근데 계속 결과가 좋더라고.
이상훈 선생님한테 한마디 해라.
이상훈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노래 들으면서 피지컬 백 우승했으니까 앞으로 이 노래 열심히 들으면서 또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타고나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 calling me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그래, 상민아, 가나?
현재 시간.
열두 시 반.
와, 오늘 이 정도까지 길게 놀 생각은 아니었는데 너무 늦었다.
어, 어. 벌써 어디 뭐, 뭐 들어가노, 거기? 보자, 보자. 야, 니 오늘 당근 해가지고 내가 오늘 좋은 거 줬네?
음, 이거 룰루레몬에서 이 아모띠 그 있거든.
보자, 이거 뭐 새거 가. 응.
혹시 아모띠라고 하나?
아, 음, 아무띠라고 알지.
음, 그 내 친구 있거든.
어, 바지도 하나 있고. 또 뭐 들어있노?
음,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야, 이거 뭔데, 이것도. 야, 이거, 이것도, 이것도 좋나. 니 아모띠가.
어.
야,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오늘 당근에서 받은 거 있다.
어, 당근, <laughs> 당근, 당근비가.
어, 어, 고맙다, 고맙다.
야, 축하한다, 상민아. 맞다, 이사 축하한다.
어. 근데 이거 어, 내 오토바이 들어가나 모르겠다.
어, 너 발, 발 사이 잘 끼고 가라, 해. 떨어뜨리지 말고.
이 가다가 이거 안 들어, 안 들어, 아, 너무 큰데 이거?
그래, 조심히 가라.
응.
조심하라.
어, 안녕. 금요일에 보자, 금요일에.
문 열어보자. 가.
응.